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매수할 종목은 삼익 THK고요. 아, 벌써 많이 올라왔네요, 벌써. 아, 이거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한 3, 4%대에 봤는데, 아, 이거 너무 많이 올라와서 저점 밑으로 걸어 놓을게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순간적으로. 예, 13,300원 예, 걸어 놓도록 하겠고요. 13,300원 터치 되면은 편입하고, 만약에 터치 안 되고 날아가면 이거는 뭐 제 종목 아닌 거죠. 삼익 THK요. 지금 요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우선은 편입, 그러니까 밑으로 일단 걸어놨는데, 자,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하나 빌려주세요. 네. 네. <laughs> 자, 일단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laughs> 자, 우선은 삼익 THK. 저는 오전부터 일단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생쇼 편입하려고 어떤 그 수급이나 이런 거를 좀 보고 있었는데, 뭐 점심시간에 일단 튀어버리네요, 벌써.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 공작기계예요. 네, 공작기계. 공작기계 쪽으로 또 이슈가 이제 되는 부분이고, 현재 로봇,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좀 수급이 들어오는 이유가 바로 일본의 어떤 이런 스마트 로봇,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쪽으로 또 추가 규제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규제로 인해서 또 이 공작기계를 국산화, 물론 지금도 국산화를 상당히 좀 많이 시킨 상황이고, 앞으로 오늘이 18일이죠. 아마 장 끝나고 발표할 수도 있고요. 늦으면 내일 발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본이 수출 규제 품목에 대해서 공식 발표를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맞춰서 지금 저는 관련주들을 반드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삼익 THK 같은 경우에는 많은 종목, 지금 로봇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들이 있어요. 뭐 DST도 그렇고 로보로보도 그렇고 뭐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은 저는 이 중에서 지금 삼익 THK가 자리도 제일 좋고 수급도 가장 많이 들어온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앞으로 스마트 팩토리를 말씀을 하셨는데, 이 스마트 팩토리 앞으로 우리가 고령화 사회에 맞춰서 지금 그 생산 가능, 노동 가능 인구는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기계가 인간의 노동력을 대신해 준다면 저는 충분히 이런 그 정부 정책에도 맞고 일본 수출 규제에 관련해서 앞으로 국산화, 로봇 스마트 팩토리의 국산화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네, 제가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미중 무역 그 부분들 갈등이 지금 좀 더 심화되고 있다고 보신가요?
네.
아니면 조금 완화되고 있다고 보신가요?
어떻게 보세요? 반대로?
저는요?
네.
아, 제가 지금 질문을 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답변을 주시지 않겠어요?
네, 아니 그냥 궁금해서 생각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예 내가 질문을 드리니까 먼저 답변 주는 게 순서 아닐까요?
아, 네네. 저는 미중 무역 전쟁에 관해서 저는 앞으로 악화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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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래요? 지금 제가 이제 보면은 미중 무역 갈등을 볼 때에 저는 환율 시장을 보는데 위안화가 그렇게 예전처럼 미중 무역 갈등이 심했을 때 위안화가 그렇게 약세를 보이지 않더군요.
네, 네, 네네네,
이제 강세로 전환 중인데 그렇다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한 발언은 이제 거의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협상하는 과정에서 언론 플레이로 저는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 그 위안화는 그 약세가 아닌 강세로 지금 돌변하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네네, 네네네, 음,
그래서 제가 여쭤본 것입니다.
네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우선은 삼익THK 같은 경우에는 한일 무역 규제 관련해서 사실 이거 지금 말씀하신 거는 미중 무역 전쟁이라 사실 종목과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은 제가 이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미중 무역 전쟁은 안 끝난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제가 7월 1일이 월요일이었는데 바로 토요일, 일요일 날 그 전날 G20 정상회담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국가주석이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월요일 날 유니온 머티리얼 그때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방송에서. 그 이유가 지금의 미중 무역 전쟁은 단순한 이런 그 규제가 아니라 이거는 패권 전쟁이자 이데올로기적인 충돌이다. 지금 미국 자체적인 그 석학들도 그동안에는 100년 동안은 시장경제, 자본주의가 최고라고 했지만은 국가 주도의 어떤 그 현재 공산주의에 여기에 시장 자본주의를 붙여서 큰 정부로 나가는 부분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중국이 이 지금 시장도 지금 굉장히 커지고 있구나 이런 부분을 증명을 하면서 미국의 자존심을 굉장히 긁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시장 자본주의의 어떤 최고 이런 부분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중국과 계속적으로 이런 충돌을 일으킬 걸로 보고 있고요. 저는 과거 20년 1985년에 프라자 합의를 했던 부분을 지금 똑같이 미국이 지금 중국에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중국이 원유 선물을 위안화로 결제를 받았죠. 이거는 지금까지 기축통화인 달러에 대한 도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 미국은 달러의 1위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EU 같은 경우에도 그리스에서 돈 빼가지고 그리스 금융위기 오게 해서 유로화도 가치도 많이 떨어뜨리고 엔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무너지지 않는 한, 완전히 무너지는 한 저는 미중 무역 전쟁은 끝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어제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3,250억 달러의 관세 부과 이슈를 다시 꺼내들었죠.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삼익 THK는 목표가는 15,000원, 손절가는 12,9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김동호 매니저님.